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동작구 어르신 나눔 한마당 행사 같이 해야 되는데 함께 못해서 너무나 죄송하고 안타깝다는 말씀 드립니다. 또 이러한 좋은 행사를 마련해 주신 송창익 한국새생명복지재단 이사장님께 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작구 국회의원 전병헌입니다. 특별히 한국새생명복지재단 송창익 대표님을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우리 동작구의 어르신들에게 많은 위로와 위안잔치를 해주시는 것에 대해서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한마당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5일 마포구청 2층 대강당에서 마포구 어르신 나눔 한마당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어르신과 지역 주민, 자원봉사자 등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한국새생명복지재단 송창익 회장의 개회사와 마포구청장 및 내빈들의 축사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마포구에서 어르신 나눔 한마당을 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기쁘고요. 특히 마포구는 2012년도 8월에 저희들이 이 어르신 나눔 한마당 행사를 했습니다. 그에 이어서 올해가 두 번째인데 오늘 사실 비가 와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많이 했는데 의외로 어르신들이 1, 2층 객석을 만석을 해주셔가지고 정말 좋은 분위기에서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모니카 연주의 시작으로 분위기가 한층 고조된 가운데 다양한 장르의 공연으로 풍성하게 꾸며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역 주민과 독거 어르신들에게 문화예술 공연을 제공함으로써 즐거움을 선사하고 소외계층을 위로하고 효를 실천하고자 개최됐는데요. 청중들이 함께 웃고 즐기는 소통 및 화합의 장이었습니다.
예, 오늘 여러 형님들과 같이 오늘 처음으로 참석을 했는데 참 재미있었고 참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이 있다는 걸 올해 처음 알아가지고 와보니까 참 좋았습니다.
이번 행사는 어르신들이 문화예술을 통해 활기찬 여가 생활을 즐기고 주민들 간 화합할 수 있는 일석이조의 자리였습니다.